자, 봅시다. 자, 첫 번째 경기 일 번 삼성생명, 이 번 하나원큐. 야, 첫 경기부터, 어, 첫 경기부터 상당히 좀 재밌을 것 같네. 음. 자, 일 번 삼생, 이 번 하나. 어. 자, 요거는 살짝 어제 경기에, 어, 어제 경기에 조금, 어, 데뷔, 어, 뭐야, 어, 조금 비례해서, 어, 좀 생각을 해봅시다. 어, 어쨌든 간에 오늘도 이 하나가, 어, 아니, 삼생이 로테이션을, 로테이션을 돌릴 거거든요. 음, 로테이션을 돌릴 건데, 근데 지금 이 배윤이의 무릎 상태가 별로 안 좋죠. 어, 안 좋다 보니까는 사실상 오늘 경기에서, 어, 오늘 경기에서 좀 뭐랄까, 아, 삼성생명 같은 경우에는 뭐 배윤이 나오긴 나오겠지만 저는 아마 뭐 한 십 분, 뭐 한 십오 분, 뭐 그 이상은 안 뛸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삼생이 마지막 홈 경기다 보니까는, 어, 마지막 홈 경기다 보니까는 뭐 솔직히 좀 좀 로테이션 돌리면서, 어, 다른 애들한테 좀 기회를 많이 줄 거라고 보거든. 어, 그리고 이제 삼성이 항상 좀 최근에 보면은, 어이, 좀 요런 패턴이죠. 어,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외곽이 들어가는 날과, 어, 안 들어가는 날과, 어, 차이가 좀 있죠. 근데 이제 오늘, 어, 오늘 이 하나 상대로는 어쨌든 지금 하나가 뭐 그렇게 또 수비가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는 이 평균적으로 하나만 만나면, 하나만 만나면은 외곽이 잘 들어갔습니다. 어, 잘 들어갔고, 그리고 지금 뭐 이, 이 연홍 지금 제일 마지막, 어, 마지막 막판에, 어, 제일 좀 뜨거운 팀이 하나죠. 하나. 어, 얘네들이 지금 뭐 신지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예림이든, 어, 아니면 또 나머지 자원들이든 이 신인 애들이 존나 열심히 뜁니다. 어, 뛰어요. 물론 이제 뭐 안 풀리는 날에서, 어, 안 풀리는 날에서 뭐 신지현도 못하고 다른 애들도 안 터지고 요런 부분들이 있지만, 최근 경기들 이 얘네들 봤을 때는 확실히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온 게 눈에 보여. 어, 근데 이제 얘네들 최근 경기 한 보면은 물론 지금 이기고 지고 했거든. 어, 이기고 지고 했는데 얘네들이 오버 비율이 상당히 높다. 어, 상당히. 음. 뭐 최근에 이기고 지고 하고 있죠. 어, 근데 지난번 이 우리은행전을 제외하고, 어, 최근 경기들 계속 그냥 달려. 어, 골만 존나게 넣습니다. 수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뭐 오늘 경기에서도, 어, 오늘 경기에서도 얘네들 골 넣으면은 뭐 칠십 점 넣을 때도 있고, 신한전에는 완전 미쳐가지고 뭐 구십 점 받고 뭐 팔십이 점 넣고 뭐 평균적으로 계속해서 칠십 점 이상은 꼽아주고 있는 게 지금 이 하나 원큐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사실상 오늘 뭐야 연홍 마지막 경기인데 둘 다 의미가 없어. 왜? 삼성도 지금 이미 어, 삼 위 확정됐고, 어, 확정됐고, 뭐 뭐야, 어, 확정됐다 보니까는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요 경기 저는 둘 다, 어, 둘 다 수비 없이 어, 달리, 뭐, 외곽 쏘고, 어, 외곽 쏘고, 어, 또 뭐야, 또 템포도, 어, 템포도 엄청 빠르고, 어, 그럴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 오버로 갈게요. 오버. 음, 다득점으로 갈게요. 물론 기준점이 좀 높긴 하지. 어, 백사십 점, 어, 백사십일 점 오 기준점이 좀 높긴 한데, 어, 오버로 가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뭐 만약에 이 경기가, 음, 다득점 경기가 난다고, 어, 뭐 서로 치고 받고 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이거 하나가 그래도, 어, 그래도 공격력에서 밀리지 않는다, 어, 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저는 하나 프렌과 함께, 어, 오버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이제 일 번 오케이금융, 음, 이 번 손해보험. 자, 일 번 옥금, 이 번 손보. 음. 일 번 옥금, 이 번 손보. <clears throat> 자, 요 경기. 음. 일 번 옥금, 이 번 손보. 아유, 노비 형님 어서오시고요. 음, 세난 역은 뭐 어쩌겠노. 어, 세난 오늘 패스했는데. 어, 골스 역배, 워싱 역배. 어. 아, 나 필라만 역배 떴어도 오늘, 어이. 필라만 역배 떴어도, 어, 전부 다 맞는 건데. <clears throat> 내일은, 내일 느바는 많으니까, 어, 잘 골라서, 어, 다 맞춰보겠습니다. 자, 오케이금융이랑 손해보험. 당연히 동기부여는, 어, 동기부여는 당연히 오케이금융그룹이 가지고 있죠. 어, 어쨌든 간에 얘네들은 이겨야 됩니다. 음, 이겨야 지금, 지금 이 뭐야 우리 카드가, 어, 우리 카드가 조금 뭐 주춤한 것도 있고, 어, 그리고 지금 한 게임 덜 치렀단 말이야. 어, 한 게임 덜 치렀기 때문에 사실상 우카, 한전, 그리고 옥금 이렇게 또 경쟁을 할 수 있는, 음, 그런 게 되겠죠. 근데 이 옥금에 뭐 동기부여만 놓고 따지면 오늘 무조건 옥금이 홈에서 삼 대 영이나 삼 대 일로 잡아야 하는 건 맞는데, 근데 동기부여만 가지고, 어, 동기부여만 가지고 사실 뭐 오늘 경기, 음, 오늘 경기 좀 오케이금융그룹 이길 거다 라고 보기에는 최근, 최근 이 옥금 경기력이 너무 안 좋다.
왜? 왜? 이 레오의 팀이다 보니까는 레오가 조금 부진했을 때 나머지 애들이 풀어줘야 되거든. 어, 풀어줘야 되는데 이 조재성이가 없죠. 어, 조재성이가 지금 그, 어, 뭐 어떤 그 뭐야, 음, 뭐 일로 좀 시끄럽다 보니까는, 어, 조재성이가 없다 보니까는 지금 공격에서 송명근도 사실 공격에서 못 풀어줘. 차지환도 지금 공격에서 못 풀어줘. 그리고 최근에 지금 신호진이가 들어오고 오고 있는데 신호진이는 어, 신인이고 아직, 어, 아직 주전을 할 정도의 실력이 안 됩니다. 음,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오케이금융그룹은 지금 딜레마야, 딜레마. 어, 이 레프트 쪽이든, 어, 뭐 다른 이 국내 자원들이 아무도 지금, 어, 공격력이 없다 보니까는 확실히 지금 옥금이, 어, 계속해서 안 좋은 경기하고 있죠. 그렇다고 레오가, 어, 레오가 뭐 미쳐가지고, 어, 미쳐가지고 뭐 그런 경기들이 사실 예전에야 레오, 레오 몰빵하고 레오 빨로 뭐 승리하는 경우도 있고, 레오 서브 에이스 때 뭐 지 혼자 뭐 세 개, 네 개 꼽아버리고 이긴 날도 있었지만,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왜? 레오도 지친다. 음, 지금 시즌 막판에. 어, 그리고 손보 같은 경우 오히려 지금 나는 손해보험이 물론 동기부여는 떨어지지만 경기력은 더 좋다고 생각해. 왜? 비예나 때문에. 지금 비예나 완전 날아다니고 있잖아. 지난번에, 어, 지난번에 우리카드와의, 어, 경기에서도, 어, 경기에서도 사실상 우카가 뭐 물론 삼 대 일로 삼 대 영으로 이기긴 했지만 비예나가 그날 뭐 계속해서, 어, 지금 꾸준하게, 어, 폼이 좋은 상황이죠. 손보 들어오고 나서부터. 어, 그리고 또 오히려 레프트진들은 <clears throat> 황경민이가 있는 레프트진들이 오히려 서브리시브적인 부분들에서 훨씬 더 낫다고 보고, 어, 그리고 세터도, 어, 황택의가 훨씬 더 낫고, 음, 그래서, 그래서 저는 요거, 저는 이거 손보 역배도 보거든. 어, 손해보험 역배도 보이는 경기, 어, 그런 경기인데, 근데 지금 손보가 프렌승을 받았죠. 어, 프렌승, 프렌승 받았는데 또 배당도 좋죠. 어, 요거 손보 프렌까지, 어, 보겠습니다. 어, 손보 프렌까지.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좀 언더를 봐. 왜 언더를 보냐면, 만약에 오늘 레오가 뭐 폭발을 한다, 어, 폭발을 해가지고 좀 뭐랄까, 어, 뭐 막을 수가 없다. 어, 이 정도면은 사실 손해보험도 좀 힘들 수가 있거든. 어, 또 레오가 또 폭발하기 시작하면은 뭐 송명근이든 차지환이든 또 살아날 가능성도 있고, 어, 역으로 사실 이 오케이금융그룹이 뭐 셧아웃이나 삼 대 일 낼 수도 있, 있는, 어, 그런 가정도 있어. 근데 대신에 레오가 못하면은 손보가 뭐 역으로, 어, 또 셧아웃 할 가능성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언오버가 좀 어렵긴 하지만, 어, 언더 볼게요. 언더. 어, 저득점 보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경기는 손보 프렌, 어, 손보 프렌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어, 손보 역배는, 어, 도전. 음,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일 번 기업.
이 번 도공. 음, 마지막 경기 일 번 기업, 이 번 도공. 일 번 기업, 이 번 도공. <clears throat> 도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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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 기업, 기업. 음. 자, 요 경기, 어, 요 경기 인자 조금, 조금 이제, 어, 기업도 아직까지는, 음, 기업도 아직까지는, 어, 뭐야, 뭐, 포기할 정도까지는 아니야. 어, 어쨌든 간에 얘네들이 지금 승점이, 음, 지금 한 게임 덜 치른 상황에서, 한 게임 <clears throat> 덜 치른 그런 상황이거든. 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사십일 점이죠. 어, 사십일 점이고, 그리고 이제 뭐, 뭐 사 위, 어, 도로공사랑, 음, 도로공사랑 지금 승점이 몇 점 차야? 팔 점 차이거든. 어, 팔 점 차이 나면서 뭐 아직까지 오늘 만약에 뭐 기업이 뭐 승점 삼 점 따고, 어, 그리고 또 앞으로, 어, 앞으로 인삼이라든지 지에스라든지 좀 경쟁 중인 팀들을 또 만나기 때문에 뭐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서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업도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도공 같은 경우, 어, 도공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무조건 이겨야겠죠. 어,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이거 좀 어떻게 보냐면, 최근 도공, <clears throat> 최근 도공이 물론 이제, 음, 뭐 지난번 경기 때는 그래도, 어, 좀 잘한 부분들도 있었고, 뭐 결국은 또 아쉽게 진 것도 있었지만, 근데 개인적으로는 현재 이 기업은행의 경기력이, 어, 저는 이 도공보다 더 좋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도공은 문제가 너무 많아. 문제가. 왜? <clears throat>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론 이 리시브적인 부분에서는 뭐 거의 문제가 없지만 공격에서, 어, 캣벨이라든지 박정아라든지 얘네들이 사실상 제대로 경기를 치르는 게 몇 경기 없습니다. 어, 게다가 이 이윤정 세터도 저는 문제라고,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게다가 지금 기업 같은 경우, 음, 기업이 김희진이가 시즌 아웃이 됐죠. 음, 시즌 아웃이 됐는데, 근데 김희진이는 사실 뭐 솔직히 잘한 경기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는 뭐 오히려, 어, 오히려 뭐 더 나을 수도 있는 부분들이고, 어쨌든 기업은행이 지금 이 표승주라든지 이 산타나라든지, 어, <clears throat> 산타나라든지 이 둘이가 지금 폼이 너무 좋다. 어, 너무 좋다 보니까는 한 명, 한 명만 딱 전위에 있더라도, 어, 충분히 잘해줄 수 있는 게, 어, 지금 이 기업은행이거든. 게다가 이 기업은행이 최근 이 수비력, 어, 수비력도 절대 무시 못해. 어, 신현경이가 지금 연일 맹활약을 하고 있는 게 지금 기업은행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이거 이 경기도, 어, 이 경기도 기업이 홈이고 게다가 어, 지금 도공은 또 연패 중이고 이거 기업 역배도 보이는데 어, 기업이 또 세트 프렌을 받았다 보니까는 이거 기업 프렌 저는 양팀이 오늘 어, 좀 끝까지 어, 치고받고 할 가능성이 저는 꽤 많아, 많이 높아 보이거든. 어, 그래서 요거는 기업 프렌승과 함께 오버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뭐 오 세트 가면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도로공사도 직전 경기 오 세트 가가지고 졌고, 기업은행도 이 지난 현대건설한테 어, 결국 오 세트 가가지고 졌기 때문에 오 세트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기업 역배도 도전해 볼만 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시겠죠? 그래서 이 경기도 기업 역배, 그리고 기업 프렌, 그리고 오버까지, 어, 다득점까지. 알겠죠? 어, 요렇게, 음, 요렇게 살펴봤고, 그리고 추천받고 별 공개하고, 어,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